자수성가한 사람들에게 보이는 공통된 특징 열 가지. 일. 해보지도 않고 포기하지 않는다. 먼저 실행해보고 경험을 통해 판단한다. 이. 책임을 지고 변명은 미룬다. 문제 발생 시 해결책부터 먼저 찾는다. 삼. 작은 돈 시간도 습관으로 관리한다. 작은 누적이 인생의 방향을 바꾼다고 믿는다. 사. 사람을 소모품처럼 대하지 않는다. 관계를 이익이 아닌 존중으로 유지한다. 오. 감정에 흔들리기보다 원칙을 우선한다. 감정보다 장기적 기준으로 결정한다. 육. 배운 것을 바로 적용한다. 정보보다 실제 행동으로 연결한다. 칠. 돈보다 기회를 먼저 본다. 단기 이익보다 성장할 수 있는 길을 선택한다. 팔. 실패를 데이터처럼 다룬다. 실패를 다음 전략의 재료로 삼는다. 구. 자기계발을 투자로 생각한다. 지식건강관계에 쓰는 돈을 자산으로 본다. 십. 주변 환경 탓을 습관화하지 않는다. 통제 가능한 것에 집중한다.